통일교 특검을 왜 하느냐? 종교 유착 의혹을 파헤치자라는 거거든요. 종교 유착의 의혹을 받고 있는 것이 신천지도 받고 있거든요. 성역 없는 수사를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신천지도 해야 되는데 국민의힘에서는 갑자기 신천지 의혹은 특검으로 하지 말자. 그 이유는 이 신천지 수사는 국민의힘만 겨냥하고 있는 것이다. 그럼 이거 자체가 모순이잖아요. 그리고 스스로 얘기를 하잖아요. 신천지는 국민의힘을 겨냥한다. 그러면 실제로 지금 국민의힘이 신천지하고 연루됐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리고 뭐 구체적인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잖아요. 당시에 대통령 후보 경선 과정에서 일반 국민 여론조사에서는 홍준표 후보에게 졌는데 신천지에서 뭐 왕창 들어와가지고 1,000원짜리 당원 입당해가지고 결국 뒤엎었다는 거 아니에요. 그렇다면 이 부분은 저는 당연히 수사를 해야 되고 성역 없는 수사를 하기 위해서는 특검이 수사를 해야 된다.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